자, 우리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. 음, 자, 맛있는 이거, 이거 요거트 우리 필화 언니가 샀어요. 맛있게 먹게요. <laughs> 한마디 하셔요. 필화 언니는 요, 요 분이에요. 서울역, 서울역, 어, 선교사님, 엘림 찬양 단장. <laughs> 어, 또 이거 마카로니아 빵도 이 언니가 샀어요.
이게, 이게 마카롱.
이 언니가 샀어요.
어, 조금 비싸네요. 이게 어, 뭐 하나에 삼천 원씩인가 그렇게 비싼데 또 이 조그마한 것이.
아, 이거, 이거, 응. 예, 이거, 이거 빵. 이게, 이게 햄, 햄 치즈빵. 여기 비-, 상당히 비싸요.
음.
사천팔백 원.
근데 이게 뭔 이게 뭐라고 그랬지? 이거 엄청 맛있네.
요거트, 요거트, 딸기 요거트.
뭐 딸기 요거트인데 엄청 맛있네요.
응. 샤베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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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베트. 이렇게 들어야 돼. 음, 맛있다. <laughs> 이게 다 언니가 산 거예요. 필화 언니가 산 거예요.
맛있어요.
<laughs> 일산까지 와서 점심을 제가 샀어요. <laughs> 아, 오늘따라 점심이 너무 맛있어요.
저는요, 그냥 다 얻어먹었어요. <laughs> 다 얻어먹었어요.
얻어먹는 사람도 있어야지. 저때 우리가 어디지? 춘천까지 가서 우리 언니, 연이, 용현이 생일 때 밥 얻어먹었잖아요. 잊지 않고 있어요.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. 거기 가서, 춘천 가서.
그때 뭐 먹었을까?
그 우리 가, 막 돼지갈비.
갈비 먹었나?
돼지갈비 진짜 맛있게 먹었지. 아, 맛있다. 음. 음. 나도 빨대로 먹어야지. 빨대로. <laughs> 빨대. 하셔, 이야기하셔.
하, 하라고만 먹었어.
이야기해. 아니, 돈 얘기하면 되지. 대한민국 사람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행복해지는 그날까지. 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
그러니까 나는 한마디 했고 우리 언니.
언니 아까 전철 전철 타고 오는데 아, 너무 고생이 돼가지고 한 시간이 늦었어요. 그래가지고 미안했는데 그래도 어, 청국장에다 맛있는 밥을 먹으니까 기분이 많이 풀리고 행복했어요. 어, 예. 하여간 먹는 것이 우리한테 행복을 주는 것을 음, 알았습니다. 또 이게 맛있는 건 이게 이게 요거트 빵을 먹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반가운 사람들끼리 또 우리는 어, 삼십오 년 됐어요.
안지가 벌써 십, 나는 십 년.
이영희 목사님하고 그리고 우리 조수아 시님하고는 십 년 이게 친분 관계가 아주 친해요.
나는 십 년.
속에 들은 얘기 다 해요.
짜매도 요거고 짜매도 그냥 그러니라 하고 <laughs> 만나는 거지. 다른 사람한테 삐쳐, 다른 사람 삐쳐서 삐쳐서 말 안 해요.
그러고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.
아니 뭐, 뭐 자식하고도 싸우고 남편하고도 또 싸우는데 또 오래 지내다 보면 싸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, 인간관계가? 그러다가 또 풀고, 어? 다 인간관계 그러는 거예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가족들하고도 싸우는데, 응? 때론 싸울 때도 있고, 때로는 사이좋을 때도 있고 그러는 거지.
음. 그래요. 짠 하자. 짠.
어, 날씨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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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빛이 짱나이 짱한 날만 있나?
짠. 짠. 짠.
흐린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고.
짠.
응?
짠.
응?
짠. 이 언니는 서, 서울역에서 노숙자 사역하잖아요.
일 년, 음, 일 년 동안 못 만나고 있다가 만나니까 지금 업돼가지고 아니야, 그거 빼고 <laughs>
저번에 만났잖아요. <laughs> 용문에 가서 밥 먹었잖아요. 용문에 가서.
업돼 업돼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아가지고
용문에서 불 때 갖고 밥해 먹었잖아요.
그때는 정말 기분이 안 좋았거든. <laughs>
나는 어쨌든 간에 다, 다 어디 가든 즐거워. <laughs> 엄청 추억이 있었어요. 그때 용문 가서 밥해 먹고.
음, 재밌었어요. 어디 가나 기쁘고 즐겁고.
음. 이거 보면서 얘기해, 언니.
감사합니다.
했어, 그방.
얘기할 때.
정말
이거, 이거 길게 할 거니까는 얘기 보면서 해.
응, 응.
두 시간 넘게 토크쇼. 이거 지금 우리 밥 먹고 나서 커, 이 커피숍에서 먹방 토크잖아요.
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얼굴도 보니까 아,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언니 이거 들고 들고 해.
조금 좋고 이제 어, 이제 아, 우리가 또 이제 뭐냐 하면 앞으로 우리가 남은 여생 이제 뭐 우리가 뭐 살만 얼마나 살겠어요.
맛있다.
이제 어? 남은 여생 또 주님 앞에 열심히 믿음의 삶을 주님을 위해서 살면서 또 뭐냐 때로는 또 우리가 <laughs> 좋은 시간을 가져서 음, 어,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곳으로 어, 이렇게 떠나면서 행복하게 에, 누리려고 합니다.
잘 만져봐. 응. 응, 응.
음? 음? 근데 지금 이제 어, 어디를 갈까 그것도 의논 중이에요. 이제 지금 크루즈 여행을 하자고 하는데 <laughs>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나는 무조건 좋아.
음?
나는 아, 어디든 가도 좋아.
음.
아, 이거 맛있다.
겁이, 없- 겁이 없는 여자들이네.
이거 맛있어. 누가 사니까 맛있냐? 내가 안 사니까 맛있는 거야. <laughs> 아니 근데 아까 점심에 내가 샀어도 너무 맛있었지. 응, 맛있더라.
맛있었어. 그것 먹으러 여기까지 왔다.
어, 짜지도 않고 참참하니 맛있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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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청국 청국장이 아주 맛있어요.
생선도 고등어, 조기, 갈치 그리고 세 가지 나와요.
근데
셋이 똑같이 다 먹으라고 세 개씩. 갈치 세 토막, 조기 세 마리.
근데요, 근데요, 다 빼고 청국장이 최고 맛있어요. 한번 오셔서 드세요. 여러분들 다 와서 이리 오세요. 일산으로 오세요.
그렇게 맛있다고 서울서 왔는데 이 언니 서울서 오고 요 언니 부천에서 오고.
시흥이에요.
덕분에 저는 잘 먹었어요. 그냥 혼자는 잘 안 오는데 맛있다고 오니까 뭐 덩달아 와서 잘 먹었지 뭐.
다음에 또 옵시다. 오면은 제가 또 쏩니다.
여기 언니는 한 시간 늦게 오는 버스 타고 오는 거야. <laughs> 한 시간 늦게 오는 버스. <laughs> 얘는 어, 이 언니는 한 시간 빨리 오는 버스 타고. 양이 엄청 많아갖고 빨리 못 먹어.
천천히 먹어요. 천천히.
시원해갖고.
아, 이거 맛있어요. 이거 먹어봐요.
빵도 이거.
마카롱이야 이게 마카롱.
이거, 이거, 이거 먹어봐.
응.
마, 마카롱이라니까 이게.
난 집에 가서 먹을래. 이거만 먹어도 배불러.
음, 이것도 맛있어요. 마카롱이 아니라 맹, 뱅카롱.
햄카론? 빵 잘라야지. 이거 빵 잘라.
이제 이거 이거 이제
응, 끌까?
음,
음
이거
그만해.
이제 너무 기름은 사람들이 안 봐.
이거 이거 먹고. 아니 이건 안 봐도 우리 추, 추억이야.
아니, 소금, 소금, 소금빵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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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이거 먹으면서 짠 하고 끝내더라고.
음, 음.
응.
치즈빵이다. 빨리 골라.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.
자, 그거.
음, 자 찔러갖고 포크로 찔러 포크 찔러서 우리 빵 소금 소금 햄빵 치즈 햄빵 먹으면서 먹방 안녕.
야, 손으로 먹어.
모두 대한민국 사람들 모두 행복하세요.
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요. 응?
행복하세요.
내일 할게요. <laughs>
행복하세요.
안녕.
예.